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오늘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몇 년 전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한 새로운 가치관을 제시했던 책이 있습니다. 삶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누구나 숙제를 하듯이 몇 살 때는 뭘 해야 되고 뭘 이루어야 되고 뭐 이런 개념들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저자는 이 시대에 누구보다 빠르게 무엇인가를 더 많이 이룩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비판하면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우리는 누구나 다 성공을 하고 싶어 하죠. 성공해서 좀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싶고 더 많은 것을 가져서 더 편하게 살고 싶고요. 이것을 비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예전에는 저도 사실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 성공주의를 좀 비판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마흔이 넘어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소위 성공하는 것은 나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사회적 방어막을 만들어 줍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유명인이거나 뭐 기업의 총수거나 국회의원쯤 된다고 치자고요. 자, 그러면 제 가족이 아프거나 하면 가장 먼저 가장 우수한 치료를 가장 좋은 병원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처럼 <laughs> 이름도 없고 명예도 없는 뭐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다면 치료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겠죠. 그게 세상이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나 성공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성공주의, 이것을 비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성공하려고 혈안이 된 사람도 뭐라고 할 수 없고요. 어쩌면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보려고 하는 처절한 몸부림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 그래서 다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잖아요. 조금 더 좋은 곳에 가려고 하고 조금 더 나은, 어, 자리에 가려고 하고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열심히 노력하죠. 그런데 문제는 그 성공이라는 궤도에는 누구나 진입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이겠어요. 그래서 낙오자가 생기고 낙심하고 더 조급해지고요. 더 많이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조급합니다. 결과적으로는 경쟁이 되고 더 치열해지면서 낙오자는 세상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루저가 됩니다. 실패자가 돼요. 또 loser 안 되려고 발버둥 치면서 빨리 그리고 더 많이 그렇게 악순환이 반복되고요. 상황은 계속해서 나빠집니다. 이게 지금 우리 현실인 것 같아요. 이런 현실에서 이 책은 잠깐 쉬라고 해요. 잠깐 서서 쉬면서 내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생각해 보라고 해요. 왜 나는 안 될까? 왜 나는 남들처럼 되지 않을까? 지금 가진 것 말고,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것 말고, 그것을 바라보지 말고 내가 추구하고 걸어가려는 방향은 어디인가를 생각해 보라는 말인데요. 만약에 마라톤 선수가 아무리 빠르게 잘 뛴다고 해도 결승 지점으로 뛰어가지 않는다면 우승은 없죠. 또 축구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골을 자기 편 쪽으로 놓으면 안 되죠. 인생에 있어서 방향, 어디로 가려고 하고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 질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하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있고 어디로 걸어가고 계십니까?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은 바울의 고백문입니다. 바울이 이름 바꾸기 전에 사울이었을 때 어떤 것을 추구했고 어떤 모습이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라는 그런 고백문입니다. 바울은 아시다시피 신약 성경이 스물일곱 권인데 그 중에 반 정도를 썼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벗어나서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만약 바울이 거짓말을 했다면 우리가 현재 믿고 있는 복음 자체도 전부 다 거짓이 될 수 있을 만큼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전하던 사람들의 천적이었죠. 천적 중에서도 아주 악질이었습니다. 교회를 굉장히 박해하면서 심지어는 저 멀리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다른 나라까지 원정 뛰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열심히였는지 그보다 더 열심히 교회를 핍박하고 못살게 굴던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메섹으로 예수쟁이를 잡으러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났죠. 그리고 음성을 듣습니다. 왜 그렇게 나를 미워하느냐라고요. 그 후로 바울은 깨닫습니다. 예수가 진짜 복음이었음을요. 사실 율법은 사람의 잘못을 들춰내고 밝히죠. 온 천하에 까발립니다. 그리고 징벌하고 끝입니다. 이거는 사람 살리는 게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거죠.
사랑이란 건 전혀 없고 배려나 위로, 안식, 권면 뭐 이런 개념들과도 좀 다릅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을 아무리 봐도요, 율법에 관한 말씀들을 또 아무리 봐도 하나님의 모습은 거기서 끝이 아닌데, 잘못한 것은 잘못한 대로 질책은 하시는데 또 혼내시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믿고 또 기회를 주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이고 소외된 사람들이 없도록 율법을 정해놓기까지 하신 분입니다. 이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살벌하게 만들어 놓은 거죠. 하나님이 아니면 칼을 받으라 이렇게요. 그러나 예수님의 등장으로 모든 것은 다 달라졌습니다. 율법 뒤에 복음이 있어서 인류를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지 알려주었어요. 바울도 원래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알게 되면서 이 복음을 알게 되었고요. 아주 값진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원래대로라면 아주 훌륭한 율법교사가 되었을 것이고요. 누구에게나 촉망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을 것이겠죠. 그런데 결국에 하는 일은 사람 죽이는 일이 되었을 것이겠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다 내려놓고 온갖 고난을 겪게 되지만 사람을 살리는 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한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아주 괴롭히는 악질이 되기도 하고요. 반대로 사람을 살리는데 자신의 목숨과 노력까지 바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바울을 통해서 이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음을 믿고 알고 듣는 우리가 우리의 성공을 향한 이유는 어느 쪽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사람을 죽이는 쪽입니까? 아니면 사람을 살리는 쪽입니까? 때로는 이런 복음이라는 것 때문에 손해를 보죠. 불리해지기도 하고요. 아파지기도 하고 손가락질 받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이런 기도도 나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왜 이렇게 못났습니까? 아니 좀 세상적으로 좀 잘났으면 복음 전하는데 좀 더 자랑스러웠겠고 좀 더 떳떳하겠고 좀 더 수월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당신은 왜 이렇게 바보 같고 못났습니까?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네 가치관이 어디 있는 거니? 내가 만약 잘났고 전능한 모습을 보였으면 복음이 복음이 됐겠느냐? 있는 사람들의 전유물이 되지 않았겠느냐? 물론 벌써 있는 사람의 전유물이 되기도 했었죠. 또 그런 모습이 남아 있기도 하고요. 내가 잘해서 내 부모님이 칭찬을 받으신다면 나 또한 어깨가 괜히 으쓱해지잖아요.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과정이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내가 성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면 이것 또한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운동 경기를 보다 보면 중간에 하프타임, 작전타임 이런 것이 있죠. 지고 있는 팀이 전술과 조직을 재정비해서 다시 경기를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시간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드라마틱한 역전의 묘미를 맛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삶에도 하프타임이 필요합니다. 그러자면 지금까지의 삶을 재정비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버리고 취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을 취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 용기라고 말을 하냐면 하프타임의 대부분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나 남들의 시선 같은 것들이 나를 억누르고 있을 때이기 때문이에요. 그때 과감하게 하프타임을 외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죠. 빨리빨리로 대변되는 요즘 같은 시대에 복음은 어떤 면에서 아주 느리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잣대로 평가해서는 안 되겠죠. 복음 속에는 눈물과 고통, 땀 이런 것들이 가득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에게 있어서 속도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적어도 신앙적으로는요. 빨리 가는 것보다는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그 길을 우리 계속 걸어가 보죠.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겠습니까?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 위에 평화가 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기회를 다만 제 욕심이나 사욕으로 채우지 않게 하시고 사랑을 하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부터 내 가정부터 또 내가 속한 사회부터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또 우리가 살기에 아름다운 곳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